안녕하세요. 아빠, 엄마? 요즘 국민연금 추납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여기저기서 말이 많아서 도대체 언제 해야 유리한 건지 헷갈리실 것 같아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사랑하는 딸이 아빠, 엄마께 가장 쉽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아빠, 엄마의 편안한 노후를 위한 중요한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최신 정보를 바로 받아볼 수 있으실 거예요. 국민연금 추납, 지금 하는 게 정말 유리한 거야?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나중에 해도 충분히 괜찮을까? 이 질문 요즘 아빠 엄마 주변에서 정말 많이 하시죠? 티비 뉴스 채널을 틀어도 스마트폰으로 기사를 읽어도 심지어 오랜만에 만난 친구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꼭 나오는 단골 주제일 거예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 국민연금 제도가 조금씩 하지만 중요한 부분에서 바뀐다고 하니까 이거 빨리 안 하면 손해보는 거 아니야? 하는 조급한 마음이나 불안감도 드실 수 있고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거나 초조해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아빠 엄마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그리고 차근차근 다 해결해 드릴게요. 제가 늘 아빠 엄마 편인 거 아시죠? 먼저 추납이 정확히 어떤 건지 그 기본적인 개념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까요? 추납이라는 건 과거에 아빠, 엄마가 연금 보험료를 내지 못했던 기간, 예를 들어 회사를 그만두고 잠시 쉬셨거나 아이를 키우느라 어쩔 수 없이 경력 단절이 되셨던 기간 같은 때 있죠? 그런 사정으로 인해 못 냈던 국민연금 보험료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추가로 납부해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인위적으로 늘리는 제도예요. 왜 가입 기간을 늘리는 게 중요하냐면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길어질수록 나중에 아빠, 엄마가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이 많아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추납은 단순히 돈을 더 내는 것을 넘어서 아빠, 엄마의 안정적인 노후 생활 자금을 마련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최대 십 년, 즉 일일구 개월까지 추납이 가능하다고 해요. 옛날에는 추납 가능 기간에 제한이 없었는데 지금은 정부가 제도 운영의 효율성을 위해 최대 기간을 정해두었다는 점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빠, 엄마의 가장 큰 고민인 국민연금 추납, 과연 언제 하는 게 가장 유리할까요? 지금 바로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나중에 해도 충분히 괜찮을지 두 가지 큰 경우를 비교해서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빠, 엄마의 상황에 비춰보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 경우, 지금 당장 추납하는 것이 아빠, 엄마께 유리할 수 있는 경우. 아빠, 엄마가 이런 상황에 해당하신다면 지금 바로 추납을 진지하게 고려해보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어요. 어떤 경우들이 있을까요? 현재 소득이 아주 낮거나 소득이 전혀 없는 상태일 때 추납하는 것이 유리해요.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국민연금 추납보험료는 아빠, 엄마가 추납을 신청하는 그 시점의 소득을 기준으로 계산되도록 되어 있어요. 만약 지금 아빠, 엄마가 소득 활동을 하지 않고 계시거나 혹은 소득이 아주 적은 상태라면 가장 적은 보험료를 기준으로 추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전업주부이시거나 잠시 회사를 쉬고 계신 무직자분들이라면 국민연금에서 정한 최저 보험료 수준으로 추납이 가능해요. 그런데 만약 아빠, 엄마가 경제활동을 활발하게 하셔서 소득이 아주 많은 시기에 추납을 하게 되면 그만큼 보험료도 훨씬 많이 내야 하니까 경제적인 부담이 커지고 상대적으로 손해볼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아빠, 엄마의 소득이 가장 낮은 시기를 잘 활용해서 추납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점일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육십 세가 되기 전에 서둘러 추납을 결정해야 하는 경우예요. 아빠, 엄마, 국민연금 추납은 아빠, 엄마가 국민연금 가입자로 등록되어 있는 동안에만 신청할 수 있는 제도예요. 즉, 국민연금 의무 가입 기간이 끝나는 만 육십 세가 넘어서 은퇴하셨거나 더 이상 국민연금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안타깝게도 추납 신청 자체가 불가능해요. 설령 육십 세 이전에 납부 예외 기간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말이죠. 그러니까 육십 세 생신을 맞이하기 전에 특히 아직 소득 활동을 하고 계신다면 이 부분을 꼭 신경 써서 확인하고 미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아빠, 엄마가 지금 오십 대 후반이시라면 더더욱 시간을 놓치지 않도록 세심하게 신경 쓰셔야겠죠? 시간이 많지 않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천이십육 년 국민연금 제도 개편, 특히 보험료율 인상을 고려할 때예요. 아빠, 엄마, 이천이십육 년부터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단계적으로 인상될 예정이라는 이야기, 뉴스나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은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월소득의 구 퍼센트인데 앞으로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점진적으로 올라서 이천삼십삼 년에는 무려 십삼 퍼센트까지 인상될 계획이라고 해요. 이렇게 보험료율이 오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당연히 나중에 추납을 하게 될 경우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보험료로 내야 할 수도 있어요.
똑같은 일 년치 기간을 추납하더라도 보험료율이 높으면 그만큼 총 납부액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지금 일 년치 추납 보험료가 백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몇 년 뒤에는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차피 추납할 계획이 있다면 보험료율이 오르기 전에 미리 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 하고 고민하시게 된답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분명히 고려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부분이에요. 세금 혜택을 하루라도 빨리 받아서 절세 효과를 누리고 싶은 경우예요. 추납 보험료는 아빠, 엄마가 연말정산을 할 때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대상이에요. 소득공제를 받으면 그만큼 아빠, 엄마가 내야 할 세금이 줄어들겠죠? 만약 지금 아빠, 엄마가 소득이 있어서 세금을 내고 계신다면 추납을 통해 소득공제 혜택을 받아서 합법적으로 절세 효과를 톡톡히 누리실 수 있습니다. 빨리 추납할수록 이 혜택을 더 빨리 그리고 장기간 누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세금은 아는 만큼 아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현재 자금 여유가 충분하고 목돈 활용 계획이 명확하지 않을 때예요. 만약 아빠 엄마께서 현재 은행 예금이나 투자 자산 등으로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을 가지고 계시고 당장 이 목돈을 특별히 활용할 계획이 없으시다면 추납을 통해 미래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장기적으로 볼 때 국민연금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연금액이 조정되고 국가가 지급을 보장하는 매우 안정적인 노후 소득원이죠. 따라서 다른 투자처를 찾기 어렵거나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신다면 여유 자금을 추납에 활용하여 노후 연금액을 늘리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경우, 아빠, 엄마의 상황에 따라 나중에 추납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는 경우. 모든 아빠, 엄마가 지금 당장 추납하는 게 유리한 건 아니에요. 아빠, 엄마의 개인적인 상황이나 재정 계획에 따라서는 나중에 추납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답니다. 이런 경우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아빠, 엄마의 상황을 점검해 보세요. 지금 당장 현금 흐름이 좋지 않거나 목돈이 필요한 상황일 때예요. 아빠, 엄마, 아무리 추납이 중요하고 노후 준비에 필요하다고 해도 지금 당장 생활비가 빠듯하거나 예상치 못한 큰 지출에 자녀 결혼, 주택, 수리, 병원비 등로 인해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무리해서 추납을 할 필요는 없어요. 추납 보험료는 한 번에 목돈으로 낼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 금액이 결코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 비록 분할 납부도 가능하다고 해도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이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만약 지금 당장 현금 사정이 여유롭지 않거나 다른 중요한 재정적 목표가 있다면 무리하게 추납하기보다는 나중에 재정적인 여유가 생겼을 때 하는 것을 진지하게 고려해 볼 수도 있어요. 현재의 생활 안정을 해치면서까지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소득 변동이 큰 프리랜서나 사업자이신 아빠 엄마의 경우에요. 아빠나 엄마가 프리랜서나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서 소득이 매년 들쑥날쑥 예상치 못하게 변동될 때가 많죠? 이런 경우에는 소득이 특히 낮아지는 해를 기다렸다가 그 시점에 추납을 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득이 낮을 때 추납 보험료를 내면 그만큼 국민연금에서 책정하는 보험료가 적게 책정되기 때문이죠. 또한 분할 납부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소득이 적은 기간에 맞춰 나누어 내는 전략도 아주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답니다. 소득 흐름을 잘 파악해서 최적의 시기를 잡는 것이 중요해요. 이천이십육 년 소득대체율 인상 효과를 좀 더 기다려보고 싶을 때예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국민연금 보험료율만 오르는 게 아니라 연금액을 산정하는 기준이 되는 소득대체율도 함께 인상될 예정이에요. 소득대체율은 내가 은퇴 전에 벌던 평균 소득의 몇 퍼센트를 은퇴 후에 연금으로 돌려받느냐를 의미하는데요. 이 비율이 올라가면 추납으로 인한 연금 증가 효과가 지금보다 더 커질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보험료율 인상만 보고 지금 빨리 해야 해 하고 서두르기보다는 소득대체율 인상으로 인한 추가적인 연금 증가 효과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나중에 추납하는 게 더 장기적으로 이득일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정부 정책의 구체적인 변화 내용과 연금액 산정 방식에 따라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정확한 유불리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와 심층적으로 상담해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안전해요. 정보가 복잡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제일이랍니다. 확대될 크레딧 제도의 혜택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싶을 때예요. 국민연금에는 크레딧 제도라는 아주 좋은 제도가 있어요. 이건 아빠, 엄마가 경력 단절, 출산, 군 복무, 실직 등 피치 못할 사정으로 국민연금 보험료를 못 냈던 기간을 국가가 일정 부분 가입 기간으로 인정해주는 제도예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크레딧 제도가 더 확대될 예정이라고 해요. 만약 크레딧 제도가 확대되면 아빠, 엄마가 굳이 돈을 들여 추납을 하지 않아도 국가의 지원으로 가입 기간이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니 추납을 굳이 지금 안 해도 괜찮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이 부분도 아빠, 엄마의 개인적인 상황, 예를 들어 출산이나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 기간이 길었던 분들이라면 특히 더 신중하게 살펴보고 판단해야 합니다. 나의 상황에 맞는 혜택을 최대로 누리는 것이 중요해요. 아빠, 엄마, 추납 결정을 내리기 전에 꼭 반드시 생각해봐야 할 중요한 것들. 아빠, 엄마, 지금까지 지금 추납하는 게 유리한 경우와 나중에 추납하는 걸 고려해 볼 수 있는 경우를 자세히 비교해 봤는데 어떠세요? 아, 그래도 아직 좀 헷갈리는데? 하는 마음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답니다. 국민연금 추납이라는 제도는 아빠, 엄마의 소득 수준, 가입 기간, 현재 나이, 재정 상황, 그리고 미래 계획 등 너무나도 다양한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유불리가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복잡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더 신경 써서 생각해봐야 할 중요한 점들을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아빠, 엄마의 현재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정확히 확인해보세요. 국민연금은 최소 십 년, 즉 백이십 개월 이상 보험료를 납부해야만 나중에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요. 만약 아빠, 엄마의 현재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아직 십 년이 안 된다면 추납을 통해서 이 최소 가입 기간인 십 년을 채우는 것이 아빠, 엄마의 가장 최우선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십 년을 채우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보험료를 냈어도 연금 수령 자체가 불가능해지기 때문이에요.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전화를 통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아빠, 엄마의 앞으로의 소득과 재정 상황 계획을 미리 세워보세요. 아빠, 엄마의 향후 몇 년간의 소득이 어떻게 변할지, 언제쯤 집을 사거나 자녀 결혼, 자금 등 큰 목돈을 쓸 일이 있을지 등을 미리 한번 예측해보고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중요해요. 만약 몇 년 뒤에 아빠, 엄마의 소득이 크게 줄어들 예정이라면 그때 추납하는 것이 보험료 부담을 줄이는 데 유리할 수도 있고, 반대로 지금 당장 여유 자금이 충분하고 미래의 소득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면 빨리 해두는 게 장기적으로 더 좋을 수도 있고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어렵지만 대략적인 계획이라도 세워두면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추납 보험료를 분할 납부하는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고민해 보세요. 추납 보험료는 한 번에 큰 목돈으로 다 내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해서 십 년까지 분할 납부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가 있어요. 분할 납부를 하면 당장의 재정적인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겠죠? 다만 분할 납부를 할 때는 일 년 만기 정기예금 이자율에 해당하는 소액의 이자가 조금 더 붙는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해요. 하지만 이자 부담이 크지 않고 당장의 목돈 지출을 막아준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있는 좋은 방법이랍니다.
아빠, 엄마의 현재 재정 상황을 고려해서 일시납과 분할납부 중 어떤 것이 더 적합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국민연금은 장기적인 투자라는 관점에서 접근해 보세요. 추납은 단순히 낸 돈보다 더 많은 연금을 돌려받는다는 개념을 넘어서 아빠, 엄마의 노후에 평생 동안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매우 강력한 수단이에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연금액이 매년 조정되기 때문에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고, 국가가 지급을 보장함으로 그 어떤 사적 연금보다도 안정적이라는 큰 장점이 있죠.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변동성이 큰 자산과는 달리 국민연금은 아빠, 엄마의 노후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최후의 보루 같은 역할을 한답니다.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장 중요하고 확실한 방법, 바로 전문가와 상담하기. 아빠, 엄마, 제가 아무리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드려도 결국 아빠, 엄마의 개인적인 상황은 너무나 다양하고 복잡하잖아요. 그러니 섣불리 혼자서 결정하기보다는 국민연금공단의 전문 상담사나 독립적인 재무 설계 전문가와 심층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안전한 방법이에요. 전문가들은 아빠, 엄마의 현재 소득, 과거 가입 기간, 현재 나이, 건강 상태, 은퇴 시점, 그리고 장기적인 노후 계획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아빠, 엄마께 가장 유리한 추납 시기와 방법을 명확하게 알려줄 거예요. 특히 아빠, 엄마가 육십 세가 되기 전 아직 국민연금 가입 중일 때 상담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미리미리 준비하면 후회할 일이 줄어들겠죠? 마무리하며 아빠, 엄마께 드리는 사랑의 메시지. 아빠, 엄마, 오늘 국민연금 추납에 대해 제가 설명해 드린 내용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결국 추납 결정은 아빠, 엄마의 안정적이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아주 중요한 경제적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지금 당장 해야 한다 거나 반대로 나중에 해도 전혀 상관없다 고 단정 짓기보다는 아빠, 엄마의 현재 상황과 미래 계획에 맞춰서 가장 현명하고 전략적인 결정을 내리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거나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한번 차근차근 고민해 보시고 꼭 필요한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민연금공단이나 믿을 수 있는 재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아빠, 엄마의 노후는 제가 항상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고 아빠, 엄마가 편안하게 지내시는 게 저의 가장 큰 기쁨이니까요. 언제든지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다른 궁금한 점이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저에게 물어보세요. 사랑하는 딸이 언제든지 친절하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빠, 엄마, 제가 늘 아빠, 엄마 곁에서 응원하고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